안녕하십니까. 김순환 교수입니다. 윤리 도덕이란 말을 영어, 독일어, 프랑스어 등에서는 ethics, ethic, ethic라고 말을 하죠. 그런데 이런 말들의 어원은 고대 그리스어의 에토스라고 하는 단어에서 유래된 겁니다. 그 뜻은 원래 반복적인 습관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윤리와 도덕이라고 하는 것은 익숙하게 반복하던 습관과 관습이 점차 윤리와 도덕이 된다는 것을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윤리는 중요한 것이고 가치 있는 것이지만 어느 사회의 관습이나 전통이나 습관이 항상 다 윤리적이다 그렇게 할 수는 없는 것이죠. 간혹 우리 기독교인들도 신앙생활 중에 어떤 관습이나 습관을 마치 신앙윤리 자체로 오해하고 거기에 따라 그릇된 확신을 가지고 잘못된 실천을 하거나 심지어 서로 내가 옳으니 내가 옳으니 하면서 갈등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을 마가복음 칠 장은 바로 이런 옳지 않은 관습을 마치 신앙 윤리인 것처럼 가르치고 있지만 알고 보면 신앙의 본질과는 무관하며 심지어는 벗어나고 있는 유대 지도자들의 모습을 다루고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의 유대인들, 특히 바리새인들은 율법과 전통을 철저하고 엄격하게 지키기로 유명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오늘 마가복음 칠 장의 오솔길에서 읽을 수 있는 것처럼 바리새인들은 건강과 위생을 위한 씻기 습관을 내세우면서 그 습관을 가지고 그대로 따르지 않는 사람들을 비난하고 예수님께 따집니다. 이날부터 원로들이 가르쳐온 전통이니 반드시 지켜야 한다는 억지를 부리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 드린다는 핑계를 대면서 부모 공경의 도리를 무시해도 된다는 고르반이라는 관습도 마치 올바른 신앙의 도리인 것처럼 지켜오기도 했던 것이죠. 우리는 마가복음 칠 장의 오솔길에서 참된 정결, 참된 신앙이란 그런 명목을 가지고 그만 그릇된 관습과 형식에 매몰돼서 나중에는 그것들을 신앙보다 우위에 두고 결국 외식과 위선으로 변모한 바리새인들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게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마가복음 칠 장의 오솔길은 우리에게 거칠애의 신앙이 아닌 참된 신앙의 모습은 무엇일까를 조금은 생각할 수 있는 이야기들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오늘의 마가복음 칠 장에 나오는 수로보니게 여인의 믿음에서, 그리고 귀 먹고 말 못하는 자의 치유 사건에서 참된 신앙의 모습이 무엇인가를 읽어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럼 정결에 대한 논쟁에서 시작해서 귀 먹고 말 못하는 자의 치유 사건으로 끝나는 마가복음 칠 장의 오솔길을 천천히 함께 걸어가 보실까요?
바리새인들과 또 서기관 중 몇 명이 예루살렘에서 와서 예수께 모여들었다가 그의 제자 중 몇 사람이 부정한 손, 곧 씻지 아니한 손으로 떡 먹는 것을 보았더라. 바리새인들과 모든 유대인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어 손을 잘 씻지 않고서는 음식을 먹지 아니하며 또 시장에서 돌아와서도 물을 뿌리지 않고서는 먹지 아니하며 그 외에도 여러 가지를 지키어 오는 것이 있으니 잔과 주발과 놋그릇을 씻음이로라. 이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 묻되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준행하지 아니하고 부정한 손으로 떡을 먹나이까?
이사야가 너희 외식하는 자에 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기록하였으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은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느니라. 너희가 너희 전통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잘 저버리는도다. 모세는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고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모욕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이르되 사람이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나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고르반 곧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만이라 하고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다시 아무것도 하여 드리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여 너희가 전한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며 또 이 같은 일을 많이 행하느니라. 너희는 다 내 말을 듣고 깨달으라. 무엇이든지 밖에서 사람에게로 들어가는 것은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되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하시고 무리를 떠나 집으로 들어가시니 제자들이 그 비유를 묻자온대
너희도 이렇게 깨달음이 없느냐? 무엇이든지 밖에서 들어가는 것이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함을 알지 못하느냐? 이는 마음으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배로 들어가 뒤로 나감이라.
이러므로 모든 음식물을 깨끗하다 하시니라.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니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예수께서 일어나사 거기를 떠나 두로 지방으로 가서 한 집에 들어가 아무도 모르게 하시려 하나 숨길 수 없더라. 이에 더러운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한 여자가 예수의 소문을 듣고 곧 와서 그 발 아래에 엎드리니 그 여자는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라. 자기 딸에게서 귀신 쫓아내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주여, 올소이다마는 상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여자가 집에 돌아가 본즉 아이가 침상에 누웠고 귀신이 나갔더라. 예수께서 다시 두로 지방에서 나와 시돈을 지나고 데가볼리 지방을 통과하여 갈릴리 호수에 이르시매 사람들이 귀 먹고 말 더듬는 자를 데리고 예수께 나와 안수하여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예수께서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사 손가락을 그의 양 귀에 넣고 침을 뱉어 그의 혀에 손을 대시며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에바다.
이는 열리라는 뜻이라. 그의 귀가 열리고 혀가 맺힌 것이 곧 풀려 말이 분명하여졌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경고하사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되 경고하실수록 그들이 더욱 널리 전파하니 사람들이 심히 놀라
그가 모든 것을 잘하였도다.
못 듣는 사람도 듣게 하고 말 못하는 사람도 말하게 한다.
어떻습니까? 본질에서 떠난 신앙의 거칠애를 꾸짖는 준엄하신 예수님의 음성을 들으셨는지요? 십팔 절에서 예수님은 이런 사람들을 향해 너희는 이렇게 깨달음이 없느냐 하며 꾸짖고 계십니다. 그것은 그들의 신앙의 행위가 마음에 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형식에 치우쳐 경쟁적으로 자신의 정결과 신앙을 자랑하듯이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하는 의도를 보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이어서 이십 절 이하에서 정작 윤리적 정결 혹은 부정이라고 하는 것은 잘못 전해진 전통과 관습을 무조건 따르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의 중심, 우리의 내면의 자세와 실천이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 준엄한 꾸짖음이 당시의 바리새인들에게만 향한 것인지 오늘의 우리에게도 해당되는 것인지 한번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칠 장에 이어지는 이야기는 수로보니게 여인의 딸과 귀먹고 말 못하는 자를 치유하는 사건으로 넘어갑니다. 이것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형식주의와 거칠의 차원이 아닌 신앙의 본질적이고 참된 모습이 무엇이냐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헬라에 있는 수로보니게 여인은 당시 갈릴리의 두로 시돈 지역에 사는 페니키아인으로 보입니다. 수로보니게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아주 나쁜 평판을 듣고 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의 딸이 그만 귀신이 들렸습니다. 얼마나 절박한 상황이었겠습니까? 그 심정을 갖고 이 여인은 귀신 들린 딸을 고치기 위해서 예수님께로 나온 것입니다. 근데 이십팔 절에 보면은 예수님은 돌연 이 여인을 향해서 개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 개라는 표현은 욕설이나 경시하는 의미로 쓰일 때의 개라기보다는 애완견이나 반려견의 의미로 불리는 크나리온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격적 모독으로 들릴 수 있는 말인 것은 분명합니다. 그런데 이런 당혹스러운 상황 앞에서도 이 여인은 스스로를 개로 비하시키면서 물러서지 않고 예수님께 나아갑니다. 물론 예수님이 이 여인을 개라고 칭한 것은 악의적 의도는 결코 아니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여인 스스로가 신앙의 중심에 서서 확고한 결단으로 주님과 대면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만일 이 여인이 당시 팔레스타인의 복잡한 갈등 상황 속에서 그렇고 그런 동류 시민들의 통상적이고 관습적인 의식이나 태도에 머문 채 신앙에 대한 관심과 결단은 없이 그저 자기 딸의 치유만을 노리고 왔다면, 그 자리에 왔더라면 말이죠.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아마도 예수님의 개라는 비유를 인격적 비하로만 이해하고, 그럼 그렇지, 유대인인 예수가 이방 여인인 내게 그 잘난 치료와 기적을 베풀겠어? 라고 격분하면서 원망을 쏟으면서 떠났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여인은 결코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소위 신앙 지도자라는 사람들조차도 진실보다는 그저 현실의 노예가 돼서 그렇게 살아가는 거칠의 세상 속에서 거기에 굴복하지 않고 과감히 진실과 직면한 것입니다. 사람이 절박함과 위기에 처한다고 해서 꼭 마음이 열리는 것은 아닙니다. 지금 그녀 앞에 계신 분, 예수님이 참된 진리요, 빛이요, 길임을 확신하였기에 또 더 나아가서 용기와 결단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한 것입니다. 이 장면은 신앙의 본질에는 관심이 없는 채 물로 손을 씻을까, 손목을 씻을까, 아니면 팔뚝까지 씻을까를 논하면서 그것이 신앙과 믿음의 척도인 양 떠드는 앞서의 바리새인들과는 큰 대조를 이루고 있는 모습 아닙니까? 뒤이어 나오는 귀 못고 말 못하는 자의 치유 사건도 바로 이 수로보니게 여인의 이야기와 맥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한편으로 예수님이 육체적 장애로 고통과 어둠 속에 살아가는 한 사람을 치유한 사건이지만 또 다른 편에서는 예수님이 누구신지 정확히 알지 못하는 신앙의 무지와 어리석음 속에 갇혀있는 사람들의 현실도 반영하고 있는 겁니다. 자신에게 익숙한 신앙의 관습과 전통에 갇혀있는 사람들에게 신앙의 본질이 무엇인지 제대로 보고 듣고 깨닫고 말하라는 가르침이 담겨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에바다, 열려라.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은 우리의 귀와 마음을 거듭거듭 새롭게 열어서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고 그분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며 그분을 올바로 따라야 한다는 명령이기도 합니다.